어, 확실히 기니까 <laughs> 1억에도 모으겠네요.
아, 근데 진짜 제복에는 안 어울리는 것 같아.
예, <laughs> 맞아요. 맞아. 명신검까지는 얼추 그냥 이런데
아니야, 아니야.
너무 안 어울려.
너무 안 어울린다. 너무 부자연스러워.
이거 제복은 무조건 총 아니면은 라소가 자체가 이게 칼이 이쁘긴 한데 남자 코스튬이랑 어울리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생각이 좀. 이게 공룡에서 하면은 은근히 이런 철, 티타팔라 이런 거,
은근히 많이 몰린다니까요.
예, 은근히 부가수입으로 좀 되잖아요.
저는 그거를 스택 값이라 생각해요.
아, 맞아, 맞아. 그러게 되겠네요. 한 10개만 주워 먹어도
그러니까 10개만 쪼먹어도 딱 스택 값 나오니까.
냉큼 주워 먹어야지, 이런 거. 공룡이 좀 아쉬운 게 이제 용병캐가 한 두 명이나 아니면은 뭐 이제 근캐 한 세 명이 이렇게 같은 맵에 있으면은,
아니, 몹이 안 떨어져.
예, 한 반토막 나버리나요? 벌이가?
어쩔 수 없지 뭐. 템캐가 용병캐를 뺏은 거니까.
맞아요, 맞아요. 원래 콩존이랑 공룡존이 용병캐들이 많이 오는 그런 데였는데. 형님 라소로 보스는 해보셨어요?
예, 그 3시 반 말고는 못 먹었죠, 저는.
아이고. 3시 반 거는 거의 그냥 한 대만 치고 안 쳐도 <laughs> 먹는 거 아니에요? 어, 이거 뭐야? 뭐야, 뭐야, 이거, 이거, 이 사람
뭐 들고 온 거야?
거의 이거 팝콘 튀겨야겠는데?
뭐 들고 하는 거야?
그러니까 이거, 이분이 누구지? 어, 완전히 이거 죽여버리네, 그냥. 이분인가 보다. 이 사람이 그, 크로피안? 그, 뭐야,
뭐라고 한 거 아니에요, 방금?
어, 못 들었어요.
올려, 뭐,
어, 이거, 씨, 이거, 이런 거, 어떡하냐, 이거. 모르겠다, 도망가야겠다. 한 5분에서 100억이면은 한 200억 하겠네요. 예.
어,
좀 빡세게 하면은 한 200 초반까지도 하겠는데? 괜찮네, 라소.
바로 욕을 그냥 바로 막아버리네.
아, 아니구나. 명신검이랑 거리 50 차이 나네요.
아, 어, 그래.
어,
22, 200이 말이 안 됐어.
맞아, 맞아. 아, 저 450인 줄 알았어요. 돌도끼가 450이구나.
450이면은 문싸예요, 문싸.
아, 문싸, 문싸, 맞다. 문싸, 문싸. 아.